안녕하세요. 고고 역사 현장의 뚜벅이입니다. 오늘은 서울 중구에 있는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을 가보겠습니다. 고고! 동대문디자인플라자, 즉 디디피입니다. 마치 에스에프 영화에 나오는 우주선이 착륙해 있는 것 같죠? 이천 년대 초반까지도 이곳은 우리나라 스포츠의 요람이었습니다. 축구장과 야구장, 수영장 등이 있었거든요. 그러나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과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이 열리면서 활용도가 떨어졌고 결국 철거하여 그 위에 새로 지은 건물이 바로 디디피입니다. 디자인 서울에 걸맞는 건물의 아름다움 못지않게 이곳엔 우리 선조들의 생활과 역사가 살아 숨쉬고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영상 속에 잠깐 나왔지만 저 아래 흙으로 된 터가 바로 건물을 짓기 전 발굴 과정에서 나온 역사의 흔적들입니다. 서울 지하철 이, 사, 오 호선과 바로 연결되어 찾아가기도 쉬운 동대문 역사문화공원, 성곽과 수문, 그리고 조선시대 군사시설과 건물들, 공방 등 다양한 건물터가 발굴되었습니다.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은 볼거리가 많아 두 편으로 나누어 보여드리려 합니다. 오늘은 이간수문과 한양도성 일부, 그리고 동대문 역사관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DDP 건물을 지나 조금 걷다 보면 남북으로 이어진 한양도성의 흔적을 볼 수 있습니다. 멍석처럼 깔린 야자 매트를 깔아놓은 곳이 보이죠? 조금 자세히 보면 그 길에만 야자 매트가 깔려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한양도성길임을 표시했다고 보아도 틀리지 않을 겁니다. 이 길은 사소문의 하나인 광희문을 거쳐 남산 숭례문으로 이어지는데, 안타깝게도 광희문까지는 오래전부터 길과 건물을 건설하느라 성곽의 흔적은 찾기조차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이 성곽은 북쪽으로 이어지는데요. 동대문 쪽으로 갈수록 성벽의 모습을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복원은 되어 있는데 뭔가 덜 되어 있는 느낌? 그리고 성벽이 앞으로 불쑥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데 이것을 치라고 합니다. 적의 침투를 미리 발견하고 성벽에 접근한 적을 정면이나 측면에서 공격할 수 있게 한 시설물을 말합니다. 성곽 복원과 마찬가지로 치는 영조 때 성을 수리하면서 만들었는데 동대문에서 광희문까지 다섯 개의 치를 설치했다고 합니다. 이 치는 이천팔 년에 흔적이 발굴되어 그대로 복원해 놓은 것입니다.
치 옆으로 보이는 것이 한양도성인데요. 복원할 때는 시대별 축성 기법을 살려 유구를 보호하는 높이까지만 복원을 했다고 합니다. 원래는 더 높은 성벽이라는 것이죠. 성벽 아랫부분을 잘 보세요. 오래된 돌들이 제법 보이죠? 발굴 과정에서 나왔던 돌들을 그대로 둔 채 그 위로 새로운 돌들을 쌓아 복원을 했다는 뜻입니다. 나무 옆으로 아치가 하나 보이는데요. 바로 이간수문입니다. 가볼까요? 이간수문이 잘 보이죠? 이간수문이란 물이 흐를 수 있게 만든 두 칸짜리 문이라는 뜻입니다. 지금 보면 여기로 어떻게 물이 흐르나 하겠지만 불과 백여 년 전만 해도 물이 제법 많이 흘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수문의 크기가 그걸 증명한다고 할 수 있죠. 남산에서 발원하는 남소문 동천이 바로 이곳을 통해 청계천으로 흘러드는데, 장충단에 가면 지금도 남소문 동천의 흔적을 볼 수 있습니다. 물길을 찾을 수는 없지만 당시에는 매우 중요한 수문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발굴 당시 이간수문은 축구장의 지표면에서 약 삼 점 칠 미터 아래에서 발견이 되었다고 합니다. 처음 발견되었을 당시 이간수문의 모습인데요. 홍해 즉 아치의 맨 윗부분만 보입니다. 두 번째 사진은 수문 안의 흙과 돌을 걷어내자 콘크리트 파일과 철골 구조물이 드러나는 모습입니다. 전문가들은 천구백오십 년대 동대문 운동장을 증개축하면서 운동장 바닥의 기초를 다지기 위해 이것들을 설치했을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발굴이 완료된 모습입니다. 잠시 후에 보겠지만 사진과 똑같은 모습으로 복원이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간수문 앞을 보면 바닥에 납작한 돌들이 있는데요. 거센 물살에도 바닥에 패이지 않게 수문 양쪽에 박석을 깔아놓은 겁니다. 수문 주변을 보면 원래 사용되었던 부재들을 많이 볼 수 있으며 왼쪽에는 이 단으로 석축을 쌓아 놓았는데요. 물을 유도하기 위한 장치로 수문의 양쪽에 설치를 했답니다. 조상들의 지혜가 정말 대단하죠? 복원된 이간수문과 박석들을 보십시오. 이간수문이 생각보다 웅장하죠? 수문과 성벽을 잘 살펴보면 원형 그대로 남아있는 석재들이 제법 있습니다. 세월의 무게가 느껴지죠? 비록 돌이지만 이런 유구들이 백 년 이상이나 땅속에 묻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럼 이간수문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홍해를 보면 물이나 습기 등으로 인한 흔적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대부분은 물과 습기 때문에 생긴 흔적들일 것입니다.
이간수문은 한양도성을 축조하면서 함께 건설이 되었을 것으로 추측이 되는데, 수백 년 전에 그 무거운 돌들을 깎고 다듬어서 천장을 둥글게 만들었다니 그 기술과 과학적 사고가 경이로울 정도입니다. 수문의 가운데쯤을 보면 돌들 여기저기에 정교하게 파낸 흔적들이 보입니다. 석공들이 정과 망치를 이용하여 만들었겠죠? 이게 뭘까요? 영상을 자세히 보았다면 눈치를 채셨겠지만 목책의 흔적입니다. 즉, 적이나 도적들이 마음대로 다니지 못하도록 막아놓았던 게 바로 목책입니다. 이 흔적들을 어떻게 이용을 했는지 정확히는 알 수는 없지만 목책을 열거나 닫기 위한 장치이면은 틀림이 없을 겁니다. 재미있는 것은 조선시대에 어떤 사람이 성문이 닫히자 이간수문의 목책 밑으로 몰래 빠져나가려다 순라군에게 잡혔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목책이 그만큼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이번에는 우리 조상들의 과학적인 지식과 지혜를 함께 느껴보도록 할까요? 유난히 이끼인지 물때인지 모를 무엇인가가 끼어 오래돼 보이는 돌이 보입니다. 자세히 보면 다른 돌들과는 사뭇 다름을 알 수 있습니다. 돌 표면이 가로로 길게 여러 개가 패여 있습니다. 일부러 만들어 놓은 것인데요. 비가 많이 왔을 때 물이 돌에 걸리지 않고 잘 흐르게 하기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 놀랍죠? 이간수문에 또 하나의 놀라운 과학이 숨어 있는데요. 바로 물가름돌입니다. 물가름돌이란 말 그대로 물을 가르는 돌이라는 뜻입니다. 언뜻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요. 이 단으로 된 돌을 앞에서 보면 모양이 직사각형이 아니라 앞이 뾰족한 마름모꼴입니다. 즉 돌이 뱃머리 모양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남소문 동천에서 많은 양의 물이 이곳까지 흘러오면 자연스럽게 두 곳으로 갈라져 청계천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하는 것이죠. 오른쪽의 작은 사진이 바로 남소문 동천의 흔적인데요. 장충단 공원에 있습니다. 이간수문 중 왼쪽 수문에 목책이 있습니다. 발굴된 것을 토대로 복원을 해놓은 것인데요. 목책을 닫아놓으니 누구도 드나들 수가 없겠지요? 물길 안내 축대인데요. 이렇게 큰 돌들을 튼튼하게 쌓아놓으면 아무리 비가 많이 와도 끄떡없이 물길을 청계천으로 잘 인도했을 것 같습니다. 물길을 인도하는 돌은 입구와 출구 양쪽에 모두 있었습니다. 조상들의 과학과 지혜가 느껴지죠?
여기도 물이 잘 흐르도록 돌에 골을 만들어 놓은 게 보이죠? 어쩌면 우리는 상식적으로 조선시대에는 과학이 그리 발달하지 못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상을 보면 놀랍도록 과학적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이간수문의 물길은 이곳에서 흘러나가 청계천으로 흘러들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어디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흔적조차 찾을 수가 없지만요. 이간수문에서 왼쪽의 청계천까지는 불과 백오십여 미터로 청계천이 오간수문 성곽을 지나 동대문으로 연결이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광희문을 거쳐 남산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간수문이 있는 이곳은 사실 한양 동쪽에서도 지대가 가장 낮은 곳이라고 합니다. 이곳이 가장 낮은 곳이었기 때문에 이간수문을 통해 청계천으로 흘러들어간 것이지요. 그러다 보니 수문 위로 도성을 쌓아 사대문과 서소문을 연결했던 것입니다. 이간수문이 왜 이곳에 있는지 이해가 가죠? 동대문 역사관 간판이 보이시죠? 처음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을 찾은 사람들은 찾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보이는 안내판은 크지만 화살표를 따라가면 눈을 크게 뜨고 보아야 동대문 역사관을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역사관 안내판 뒤로는 제법 넓은 공간에 역사 유구 흔적들이 있는데요. 이곳이 바로 동대문 유구 전시장 일입니다. 옛날 축구장 부지에서 발굴된 유구들을 옮겨 복원해 놓은 곳이지요. 화면 오른쪽으로 창이 보이죠? 저기가 바로 동대문 역사관인데요. 따라가 볼까요? 전혀 역사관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죠? 가까이 가야 동대문 역사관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제가 디자인에 대해서는 문외한이지만 개인적인 생각으로 동대문 역사관의 디자인은 상당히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안에 들어가서 밖을 보면 동대문 유구전시장 일과 이가 잘 보이게 만들었거든요. 동대문 역사관의 오른쪽으로는 동대문 유구전시장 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동대문 유구전시장 이는 옛날 동대문 야구장 부지에서 발굴된 건물터와 주춧돌, 기단 등을 옮겨 보관한 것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사실 찾아가는 동선을 알고 나면 찾기가 쉬운데 처음 방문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십시오. 동대문 역사관은 사전에 예약을 하고 방문하는 것이 좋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